근데 조수영 변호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가사에 특별히 근데 저는 안녕하세요. 조수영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재산분할 소송에서 저희 의뢰인이 기여도 100%를 인정받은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사건 의뢰인은 이제 남편과의 성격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이혼 소송을 결심하게 되었는데요. 저희 의뢰인이 이혼 소송을 제기하자 그 남편은 아내를 상대로 그 아내의 명의로 있는 아파트에 대한 재산분할금 30%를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아파트는 혼인 전에 매입한 저희 의뢰인의 투기재산인 점, 또 혼인기간 동안 저희 의뢰인이 올린 수입으로 생활을 이어나갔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주장한 결과 재판부에서는 상대 배우자의 기여를 인정할 수 없다고 하여서 저희 의뢰인은 저희 의뢰인 명의 부동산을 모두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이 사건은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재산분할 심판 청구와 유사한 사안이지만 결과가 판이하게 다릅니다. 이처럼 재산분할 소송은 수많은 민사적 쟁점이 포함되어 있고 변호사의 역량 또 재판부의 성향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재산분할 소송은 경험이 많은 가사 전문 변호사와 면밀한 검토를 하고 사건을 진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